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은 마음을 움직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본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자 아그리파가 바울에게 말하기를 내가 나를 거-, 설득시켜 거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하니, 바울이 말하기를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게 듣는 모든 사람도 거의 그리스도인이 되었거니와 이렇게 결박당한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바라나이다 하더라. 아멘. 자, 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실은 무엇이겠습니까? 마음을 움직이는. 자, 오늘 바울 사도께서는, 어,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어, 자신에 대해서 변화했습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아까 이, 이 말에 나온 얘기를 간략하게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laughs> 가지 말라고 했는데 억지로 이 예루살렘을 가죠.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이제 고소 고발을 당하다 보니 이 사람 저 사람 앞에 서게 되다 보니까, 예. 자, 드디어 이, 이 뭐냐, 이 유명한 사람까지 다 불려오던 거예요. 막 페스토 카카니, 막 아그리파 왕이니 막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선지자를, 이 아그리파 왕은 선지자를 믿는 사람이었어요. 성경 이 앞구절에 보면 바로, 바로 앞구절에 보면, 아, 선지자를 믿지 않으니까 않으십니까? 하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그리파 왕이 말한 거예요. 어, 선지자를 믿는다는 얘기면 율법을 믿는다는 얘기고, 율법과 예, 예, 선, 예, 선지서를 믿는다는 얘기예요. 말 구약을 믿는다는 얘기인데, 구약을 믿는 사람 입장에서 구약을 통해서 이제 증거를 하니까 어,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 마음이 흔들리면서 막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왜 이제 유대인들의 고소를 당했냐, 예루살렘 가가지고 뭘 했길래 고소를 당했냐. 자, 많은 사람들이 의문, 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재미난 사실을 알겠습니다. 이 바울 사도가 회심한 이후에 실수를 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가 이제 형제가 다툰 거죠. 어, 뭐 이제 어디 그 바나바가랑, 아, 이거, 이 선교 가야 되는데 뭐 이 사람 데려가냐 말냐 해가지고 다툰 게 있었고, 뭐 그 외에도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실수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음. 아, 이 큰 실수라고 합니다. 이거. 예루살렘 가지 말라고 했는데, 성령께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가려고 한 거예요. 가려고. 계속 가려다가 결국은 어, 끝까지 가는 바람에 유대인한테 잡혔는데, 그럼 하나님께서 왜 예루살렘 가지 말라고 했을까요? 간단해요. 바-, 사도 바울은 먼저 로마로 갔어야 됐다. 로마에 가서 가이사, 즉 황제 앞에 가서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다 얘기를 했어야 했다. 근데 황제 앞에 가야 되는데 예루살렘에 가니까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는 거지. 순서가 있어요. 그럼 왜 황제 앞에 가야 됐을까요? 맨 처음 바울 사도가 구원을 받았을 때 바나바한테 안수하라니까 안수 바나바가 나쁜 놈이라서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뭐 나쁜 사람입니다. 아주 가지가 악하지 하면 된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많은 고통을, 고통을 받을 거로 또 얘기하고, 또 하나는 어?
유대인들에게 이방 유대인들에게 아 이방인들에게 왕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사도로 세웠다. 그래서 유대인의 사도로 세운 거예요. 처음부터 바울 사도는 유대인들의 사도로 세웠어요. 유대인들, 말 그대로 유대인들. 그래서 굳이 유대 이, 이 바울 사도 억지로 예루살렘 안 가려고 해도 때가 되면 갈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가 언제냐? 아까 말한 대로 왕, 첫 번째는 이방인들, 그 다음에 왕들, 대표적으로 가이사, 지금 오늘 여기 나오는 이 아그리파 왕, 이런 왕들에게 전파를 했어야 했어요. 근데 왕들에게 전파를 안 하니까, 어? 아니 유대인 왕들, 그 다음에 아니 이방인 유대 이방인 왕들 유대인인데 순서를 어기고 이방인 하다 갑자기 유대인한테 건너뛰려고 하니까 혼나는 거 아닙니까? 다 하나님께서 계획 순서가 있고 다 계획이 있는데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믿음이. 한데 사실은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까지 할 수 있었냐면 요나처럼 할 수도 있었어요. 갑자기 뭐 바울이 예루살렘 가겠다고 하는데 갑자기 풍랑이 쳐가지고 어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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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해서 탁 집어던져가지고 <laughs> 고래가 딱 물어서 가가지고 로마에다 턱하니 뱉어낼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안 했다고. 왜 안 했을까? 야, 이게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인 거예요. 응? 다 하나님의 자비가 얼마나 큰지를, 바울이 얼마나 많은 후회를 했겠습니까? 이, 이, 이 쓸데없이 예루살렘 간다고 설치다가 어? 몇 년을 감금을 당하고 쓸데없이 선교도 못하고, 물론 나름대로 그동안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지만, 오늘 이 아그리파 왕도 그래서 만나게 하셨지만, 하나님의 이 사랑, 은혜를 보여줘요. 자, 재미난 거는 오늘 이 아그리파 왕과 유명한 사람들이 왔을 때 이 바울이 설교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변화가 변화를 받고 있는 그 거의 됐다고 했고 바울 사도도 거의 됐다고 했는데 이거는 뭐 사실 당연하죠. 왜냐, 어, 너 믿을래 안 믿을래? <laughs> 옛날에 바울 사도가 했던 것처럼 어 믿을래 안 믿을래? 안 믿는다고 돌로 쳐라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지. 어? 그러나 다만 그랬을지언정 다만 아 하나님께 뜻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오늘날 이 세상에는 인류 역사에서 단 한 번도 벌어진 적이 없는 엄청나게 황당한 일이 발생하고 있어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휴, 어, <laughs> 휴거랜다. <laughs> 휴거라고 말합시다. 한류예요, 한류. 바벨탑 이래, 바벨탑에서 언어를 혼잡하는 거 이래, 이렇게 전 세계가 단일 문화하에 열광을 한 적이 없어요. 모든 전 세계가 전, 심지어는 북한, 일본, 중국같이 우리나라랑 평소에 으르렁거리는 나라조차도 사람들이 눈만 뜨면 한류, 한류를 외치고 케이팝을 외치고 케이드라마 외친 게 역사서 있냐. 오히려 한국을 더 증오하고 싫어하는 나라일수록 더 난리치는 거예요. 막, 막 맨날 중국은 기네스북 경신하죠. 맨날 뭐 한국 드라마 몇 명 봤다. <laughs> 심지어 정식 서비스가 한 편도 안 되겠는데 <laughs> 일본은 뭐 그렇게 한국 이상하다고 난리치는 일본은 뭐 초등학생들이 다 한국어 쓰질 않, 한글 배- 아, 있고 한국어 쓰는 않나. 인류 역사상 최초예요. 인류 역사 이렇게까지 단일 문화가. 이 미국 그 전 세계가 우리나라 뭘 부러워하냐면은 거기 영화 점유율을 보면 말도 안 돼. 그 우리나라 다음이 프랑스고 사실은 전부 할리우드 영화가 기본적으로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막 팔십 퍼센트 막 다 구십 퍼센트 막 심지어 드라마도 미국 드라마 빼놓고 볼 게 없다는 그런 거예요. 옛날에도 그랬죠. 팔십 년대 보십시오. 우리나라 어? 드라마 뭐, 뭐, 뭐라 우리나라 드라마 저 보통 사람들이 뭐 사랑이 뭐길래 그런 것도 있었지만 대부분 뭐 에어울프, 전격 히트 직전 뭐 어? 다 그랬었다. 근데 지금도 자국 영화가 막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 프랑스도 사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인가 아주 그냥 웬만하면 다 헐리우드 영화밖에 안 봐요. 인도 맞아. 그나마 좀 버틴다는 게 인도인데 <laughs> 인도는 완전히 자국에서만, 응? 자국에서만. 인도 그 특유의 감성 감성이 있어가지고. 어? 근데 그 인도조차도 지금 한류가 난리 난 거예요. 그러니까 살다 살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다, 한 국가의 한 민족의 문화가 이? 이렇게 전 세계를 쓴 예가 있냐, 전 세계에서. 없다 이겁니다. 없다. 어, 왜 이러냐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이 지금 이 한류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뭐 하려고 했습니까? 내가 재미있는 얘기할 거예요. 전에 말했지만 이 한류 드라마는 반드시 거의 모든 드라마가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뭐냐? 어, 두 가지를 혐오하는 내용이 반드시 있는데 첫째가 뭐냐면 한민족을 혐오하는 거야. 한민족에게 뭐 왕따 있다. 한민족이 옛날에 이렇게 부정축제가 있다. 한민족에게 이런 비리가 있다. <laughs> 한국인은 이런 이런 나쁜 짓 하는 놈들 많다. 이거 있어요. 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반기독교. 어? 기독교가 이렇다 저렇다. 어떻게 된 게 어떻게든 기독교가 뭐 이게 무슨 기독교 뭐 목사를 하고 기독교 교회를 뭐 필요해서 다닌다 그러면 아니 교회를 차지해서 뭐 이상한 마약 공장을 차린다건 <laughs> 뭐라든 간에 뭐라든 간에 응? 필요하다 하다 못해 정 안 되면은 좀비를 성경책으로 때려 죽이든. <laughs> 이게, 이게 내가 보니까 이거 무서운 이게 내가 이걸 보고 느끼 느끼보니 아 이 지난 이십 세기 이래로 백 년 넘게 이, 이 일루미나티나 알루미 제수이트 같은 놈들이 무슨 짓거리였습니까? 아? 프리메이슨이 사람들을 문화적으로 살살 침투시켜가지고 악마 숭배라든지 진화론 이런 걸 물들였다고.
근데 이거 하나님께서 그 수법을 쓰시는 거 아니냐. 이 한국이라는 한, 한국 문화를 통해서 왜 한국 문화에 기독교가 들어갑니까? 한국에 왜 한국인이 들어가는 것 똑같아요. 아니 한국 한국 영화인데 한국인이 나오지 그러면은 뭐 일본인만 나옵니까? <laughs> 미국인만 나오고 중국인만 나오고? 예? 그러니까 한국인이 나오는데 한국어가 어떻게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기독교는 왜? 이미 한국이란 나라는 기독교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나라로 변화된 거예요. 기독교가 이 저 사회 전반에 미친 영향이, 예? 절대적인 거예요. 기독교가 없으면 아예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이번에, 이번에 나오는 드라마도 보면은 뭐 황당해. 어떻게 황당하냐면 주인공이 교회를 다닌 것도 아니야. 근데 어, 어떤 드라마는 주인공이 길치야. 길을 몰라. 그러니까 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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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한 시간 삼십 분 계속 어 이상하다. 왜 안, 안 나오지? 이런 사람이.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길 찾기 싫어하고 어 저기 보면 교회 첨탑 저기 높이 솟아 있는 저 빨간색으로 반짝이는 교회 첨탑 보이죠? 예, 저거 기준으로 해서 쭉 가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면 됩니다. <laughs> 근데 몇 시간째 교회 첨탑을 중심으로 주위를 삥삥 도는 거야 그냥. <laughs> 야, 이러질 않나. 어? 또 어떤 드라마는 이제 주인공이 이제 못생겨가지고 무시받아가지고 결국은 성형도 하고 살인도 하고 이제 감옥에 들어갔는데 이, 이 여자 감형이나 받으려고 <laughs> 교회를 열심히 성경을 읽는 거예요. 안에서. 그러니까 나중에 가니까 동료 죄수가 어? 어? 언니 언니 열심히 요즘 뭐 교회 다, 교회 성경 읽고 그러던데 그거 감형 받으려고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실제로 사기치는 거였어. 예, 교회 다닌 척하면서 사기치는 거였어. 우리나라 얼마나 어? 죄인들 중에 그, 그 감형 받으려고 교회인 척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 이 드라마, 이, 이 범죄 드라마에 이걸 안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더 재밌는 건 왜 그럼 그, 그것 때문인지 아십니까? 그리고 그것만인 줄 아세요? 아, 솔직히 말할게. 만약에 불교, 천주교 믿는 척 해가지고 감형받는다고 하면 불교, 천주교 가만히 있겠냐고. 난리. 근데 교회는 이 불교의 조계종, 로마 카톨릭 교황청 같이 구심점이 되는 절대적 종교가 없어가지고 문제가 생겨도 이제 이게, 이게 제대로 된 항변이 안 되니까 대충 막 마-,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교회 막 욕하고 막 이상한 거 하고. 어떤 드라마는 교회 목사 딸이 마약해가지고 어, 교회 안에서 마약하다 자빠져 버리고. 근데 이게, 이게 왜 그러면 이게 솔직히 교회 이게 그냥 왜 이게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인기가 있냐, 특히 아랍권 국가에 교회 욕을 하니까 아랍권 국가에. 아, 교회 많이 교회 많으세요. 교회 다닌 사람 막 똑똑하고 아, 아, 거기 이슬람 사람 믿는 사람 다 바보 같고 그렇게 그러면 통과가 되겠냐고. 아, 아 교회 욕하는구나, 우리 편이구나. 어? 반기독교, 우리도 반기독교야. 이슬람에서도 차도 어? 막 왜 다 코란하고 궁둥이 쳐들고 절에 된 그러더라도 아이고 학교가 좋아. 아, 뭐. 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laughs> 이게 삼투, 이 요즘 이 중국의 침략에 대해서 사람들이 침투가 아니라 삼투라고 부른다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침투는 일부러 주입을 하는 거 아니에요. 주사 바늘 같은 걸로 주사 주입을 하는 침투하면, 이거 삼투는 딱 적셔가지고 서서히 스며들게 하는 거예요. 예. 예. 막 중국, 막 중국 뭐예요? 공작하고 막 짜요 짜요 이렇게 하면서. 어, 그러니까 오히려 그래도 이제 반감이 심한데, 이건, 이거는 뭐 거의 습투예요, 습투. 습투가 뭐냐? 적시는 것도 아니야. 그냥 허공에 막 뿌려, 분무기로. 어? 어? 그러면 없어져. 어? 허공에 분무기로 뿌린 물이 나만 압니까? 방, 밭에 방울도 안 나고 없어져. 근데 그 지속해서 쭉 뿌려대면 어우, 저, 뭐 막 곰팡이 나고 난리도 아닌 거예요.